안녕하십니까. 도경명리학당 김문식입니다. 오늘은 사주로 보는 재테크와 노후를 어떻게 운용할 것인가에 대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의 노후의 삶은 괜찮을까? 아, 이제 일은 자꾸 줄어드는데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내가 가진 이 재산으로 내 노후에 충분할까? 아마 이런 어, 걱정을 하시고 계신다면 이 강의를 어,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삼십여 년간 상담하면서 만난 수많은 분들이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가장 먼저 걱정하는 것이 바로 이 점이었어요. 뭐요? 돈. 젊을 때는 건강이죠. 어, 사랑이에요. 성공을 걱정했죠. 젊어서는. 나이가 들면은 돈이 가장 큰 화두가 돼요. 돈이 없으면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봐, 혹은 내가 몸이 아프면 병원비는 어떻게 하지? 내가 늙어서 요양원에 갈 돈은 있을까? 그렇지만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재테크를 단순히 돈의 문제로 보지 않아요. 기운의 순환과 오행의 조화가 먼저예요. 돈은 그 다음에 결과인 거예요. 원인은 뭐예요? 바로 당신의 기운이에요. 오늘 이 삼십 분이 여러분의 재물에 대한 불안을 지혜로 바꿔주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재성의 진짜 의미는 뭘까요? 재성 그러면 흔히 우리가 재성하면은 어, 돈이라고 생각하죠. 돈이 아니에요. 명리학에서 재성이라는 것은 바로 이 소유와 운용을 말합니다. 소유와 운용을 의미해요. 많은 분들이 사주를 보러 오시면서 이렇게 물어봐요. 선생님, 제 사주에 재성이 있나요? 어, 돈은 많이 벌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죠. 재성이 있다는 것은 단지 통장 속에 돈이 많다는 뜻이 아니죠. 재성은 세상과 관계를 맺는 태도, 그리고 물질을 다루는 마음의 그릇을 말해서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젊은 시절의 재성과 노년기의 재성이 전혀 다르다는 의미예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때 재성은 뭐예요? 벌기 위한 재성, 사냥꾼의 재성이에요. 그렇지만 오십 대나 육십 대의 재성은 지키고 가꾸어야 되는, 그렇죠? 그러니까 어, 내가 지키고 가꾸는 것보다는 지키고 나누기 위한 재성이에요. 이십 대, 사십 대가 사냥꾼 같은 재성이라면 오십 대, 육십 대는 농부와 같은 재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즉 활동의 재성에서 안정된 재성으로 흐르는 것이 어, 오십, 육십 대 이후에 재성인 거예요. 실제 사례를 소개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한 육십 대 사업가가 저를 찾아왔어요. 평생 사업을 해서 재산을 모아 놓으셨는데 은퇴 후에도 계속 이렇게 새로운 투자처를 찾고 계셨어요. 선생님, 가만히 있으면 답답해요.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주를 보니까 어, 이 식신과 재성이, 식신생재가 아주 강하게 어, 작용을 하시는 분이었어요. 평생 돈을 벌면서 살아온 분이 어, 지금도 어, 돈을 벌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는 사냥꾼처럼 어, 수확을 하시면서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재성이라는 것은 어, 획득하는 시기가 아니라 지금은 관리를 하셔야 되는 쪽으로 어, 바뀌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입니까? 그게 아닙니다. 하시되 방향을 바꾸시라. 새로운 땅을 개간하는 게 아니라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밭을 잘 돌보시라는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나이에 맞춘 전략을 짜셔라. 그 변화에 맞춰서, 나이의 변화에 맞춰서 재테크의 방향도 달라져야 한다는 것이죠. 사주에 재성이 강한 사람은 젊었을 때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도전하는 성향을 가지긴 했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그 에너지를 줄이시고 흐름을 타는 방식으로 바꾸는 것이 좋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재성이 기운이 과하게 있다는 것이 반드시 좋은 건 아니죠. 재성이 있게 되면 쟁재라고 하는 치열한 경쟁도 있을 것이고, 재극인이라고 하는 인간적 갈등도 겪을 것이고, 불안해져요. 재성이 많으면 밤에 잠을 못 자요. 내일 주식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루 종일 그냥 핸드폰만 들여다봐요. 반대로 재성의 기운이 없으면 어떡해요? 담담해지죠. 재극인 걱정하지 않아요. 쟁재 걱정하지. 그렇다고 해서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 노년의 재성은 어, 이렇게 움직이시되 욕심을 내지 않는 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돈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도구일 뿐이지 그 돈 자체가 바로 목적이 된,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재성이 강하다는 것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뜻이 아니라 물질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릇이 있다는 뜻이에요. 나와 재성과의 관계 설정이 그렇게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 그릇을 어떻게 쓸 것인가는 온전히 당신의 몫인 거예요. 그러면 재운이, 재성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언제일까요? 사람마다 인생에서 재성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있는데, 선생님 저한테는 재성운이 언제 들어오나요? 돈 벌 수 있는 운이 언제 들어오나요? 이렇게 묻잖아요. 질문을 참 많이 받아요. 근데 여기서 하나의 오해가 있어요. 재성운이 들어온다는 것은 단순히 돈이 많아지는 때가 아니에요. 그것보다가 중요한 것은 삶의 주제가 물질로 전환되는 시기랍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재성운은 이십, 삼십 대에 들어온다는 것은 명예와 성취, 사랑의 중심이에요. 만약에 사십, 오십 대에 재성운이 들어온다는 것은 가족 안정을 위해서, 그렇죠? 어, 사회적 지위를, 어, 위해서 쓰게 돼요. 그런데 육십 대 이후에 들어오는 재성은 바로 안정을 취해야 되고 보유를 해야 되고 유지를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육십 대 이후의 재성은. 그래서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물질이 중요해지는데 이것은 욕심이 아니라 생존의 본능인 거예요. 그래서 재성운의 진짜 의미는 노년기에 이제 어떻게 이 재성을 이제 활용하느냐. 내가 나이가 육십이 넘었는데 재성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는 것은 무조건 돈을 벌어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핵심이에요. 실제 이제 칠십 대 어르신이 이제 상담을 오셨는데, 어, 이분이, 어, 강남에 아파트가 세 채가 있으시대요. 그리고 예금, 은행의 예금, 주식 뭐 이런 것들이 보니까 뭐 몇십억이 현금도 이제 주식하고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재산이 굉장히 있-, 많으신데 얼굴은 표정은 어두워요. 선생님 저한테 하는 말이, 어, 자식들이 재산 때문에 막 싸워요. 맨날 싸워요. 이런. 누가 뭘 받을지, 누가 더 받을지, 누가 덜 받을지 제가 살아있는데도 이 모양입니다. 이 꼴을 어떻게 봐야죠? 사주를 보니까 이제 그분이 바로 이제 재성대운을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르신, 지금 바로 재산을 정리할 때입니다. 재성운이라는 것은 모으라는 신호가 아니고, 어, 어르신 연세에 들어오는 재성운은 정리하라는 신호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죠. 그랬더니 어떻게 정리합니까? 생전에 살아계실 때 자식들 앞에서 명확하게 너는 이거, 너는 저거, 그렇게 이제 당신이 쓸 몫도 확실하게, 어, 챙겨 놓으십시오. 어, 그렇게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나이가 육십이 넘어서 오는 재성운은 정리를 하라는 신호라고 받아들여요. 그리고 나서 한 일 년 있다가 그 어르신이 다시 오셨는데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재산을 정리하고 나니까 제 마음이 이렇게 홀가분할 수가 없습니다. 자식들도 이제 제대로 제 얘기를 듣고 저한테 잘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시기에는 이제 집이나 재산이나 인간관계를 재정리하는 사람들은 그 이후의 삶이 훨씬 가볍고 자유로워요.
물론 있는 돈을 다 자식들한테 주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또 재산이 많은 분들, 정리를 해야 될 분들에게 해당이 되는 말이에요. 노년이 들어오면 재성운은 바로 정리를 하라는 이제 그 신호로 작용을 한다고 이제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뭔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느끼시는 분 계십니까? 그것이 바로 어, 재성운에 어, 하시라는 신호예요. 명리학에서 이제 오행은 모든 것의 기본이에요. 모든 것의 기본이니까 돈도 당연히 여기에 들어가겠죠. 오행에. 그러면 이제 이 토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토. 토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산이 되는 거죠. 자산. 저 토는 이제 그 내가 가진 자산이에요. 자산이니까 뭐죠? 부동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땅이라든지 집이라든지 뭐 그리고 이제 그 저축한 것도 마찬가지로 자산에 들어가죠. 이렇게 이제 자본, 저 이런 것들이 이제 토에 들어가는. 그리고 금이라는 것은 수익이에요. 수익. 뭐 이렇게 배당을 받는다거나, 그렇죠? 어, 배당을 받는다거나 월급을 받는다거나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금을 통해서 들어오는 어, 돈이라는 뜻. 수라고 하는 것은 현금의 흐름을 말하는 거예요. 현금의 흐름. 수라는 것은 이제 그 뭔가 이렇게 유통을 한다거나, 그렇죠? 유통을 한다거나 어, 거래를 통해서 거래를 통해서 들어오는 현금을 어, 수에서 이제 보는 거고요. 목이라고 하는 것은 어, 성장을 말하, 성장. 투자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어, 확장을 할 수 있는, 그렇죠? 어, 투자를 하셔야 돼요. 투자를 하셔야 되고, 투자를 하실 때 어떻게 해요? 확장할 수 있는 기업에다가 이제 투자를 하시라 해요. 화, 이제 목이니까 뭐 약간의 좀 장기 투자를 하시라는 의미예요. 앞으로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는 기업, 확장이 될 수 있는 기업에다가 투자를 하시라는 의미죠. 그러면 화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여기는 소비와, 그렇죠? 소비와 지출. 화는 어, 소비와 이제 지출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여기는 내가 쓰는 거죠. 내가 쓰는데 필요한 이제 재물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화운이 가장 왕성한 운인데 이때는 내가 돈을 모으기보다는 내가 모아서 학, 어, 아이들 학비로 생활비로 뭘로 집 사고 뭐 사고 이렇게 쓰기 위해서 어, 나오는 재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어, 내가 어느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서 돈의 쓰임과 용도가 좀 달라요. 그렇죠? 그래서 어, 생애별 어, 이제 오행을 한번 나누어 보신다면은 젊은 시절에는 어떤 오행의 중심이 될까요? 당연히 목과 화가, 그렇죠? 이게 목과 화가 어, 젊은 시절에는 이제 중심이 돼야 돼요. 목으로 열심히 벌고 화로 쓰고 화로 도전하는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대개 이 시절에는 대출도 받고 투자도 하고 사업도 벌리고 이런 것들이 아주 자연스러운 흐름인 거예요. 그렇지만 노년이 되면은 달라져야 되겠죠. 노년이 되면 육십 대가 되면은 토와 금이 중심이 돼야 돼요. 토라는 게 뭐예요? 자산이죠. 이제 금이라는 게 뭐예요? 이런 것들이에요. 배당받고 월급받고 고정 수입이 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보존하고 안정을 취해야 되는 시기가 이제 노년인 거죠. 그러면 거기에 맞게 전략을 이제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새로 만드는 것보다는 지켜내는 전략이 현명하겠죠. 그래서 새로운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배분이 중요하고요. 고위험 상품보다는 원금 보장이 되는 상품을 어, 당연히 선택하셔야 되겠고, 확장하기보다는 정리하시고 단순화하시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사주별로 이제 그 맞춤 전략을 본다면은 토가 약한 사람, 토가 약한 사람이 이제 어, 상담을 한 분 오셨어요. 재산이 있기는 한데 자꾸 이게 사기를 당하거나 뭔가 투자를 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잘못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주를 보니까 수가 아주 강한 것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토가 매우 약했어요. 그래서 어르신, 당신은 수에 비해서 토가 약합니다. 토는 그릇이자 기반인데 이 토가 약하면 어, 재산 관리가 약해져. 흔들기, 흔들리기가 쉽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혼자 결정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즉 전문가와 상담을 하십시오. 그것이 토를 보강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컨설팅을 받아요. 예, 무토가 필요한데 토가 약하다는 건 기토잖아요. 임수가 있다 이러면 이건 못 지켜요. 그래서 어, 상담을 받으라는 것은 바로 컨설팅을 받으라는 것은 어, 세상의 흐름을 인지하라는 뜻이죠. 지금 투자처가 어디가 좋은지 자기 생각밖에 하지 말고 세상을 기준으로, 시장을 기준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게끔 전문가와 어, 상담을 받으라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제 금이 약한 사주가 있죠. 금이 약한 분이 저한테 찾아왔었는데 제가 그랬어요. 어르신, 어, 당신은 금이 약합니다. 금이라고 하는 것은 어, 오행으로 봤을 때는 판단력과 결단력, 그렇지만 이 금은 결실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금이 약하면 판단이 흐려지셔서 어, 손실을 보기 쉽습니다. 이랬어요. 그래서 그분은 좋다는 말만 들으면 투자를 하고 나중에 후회하기를 반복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길래 자동 시스템을 만드십시오. 정기예금, 연금, 어, 자동이체 등 뭐 이렇게 이제 자산을 분, 이렇게 분산을 시켜서, 그렇죠? 제발 감정에 의해서 결정하지 말고 누구의 유혹에 의해서 결정하지 말고 이런 사회적 시스템에다가 묶어 놓으십시오 라고 했죠. 그래서 토와 금을 보강하는 방법은 어, 반드시 이제 나이가 들고 나면 필요한 일이에요. 토를 돕는 거, 내가 토가 약하다 그러면 반드시 전문가와 어, 자문을 받으셔라. 그리고 반드시 분산해서 투자하셔라. 그리고 안정적인 이런 부동산이나 이런 쪽으로 어, 묻어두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금을 보강하는 방법은 모든 것들을 명확하게 원칙을 세우시고 자동화로 시스템을 만드셔라. 요즘 같으면 플랫폼을 만드셔라. 매월 고정적으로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쪽으로 만드셔야지 충동적 결정은 절대 하지 마셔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사주에서 약한 오행이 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지, 그리고 명리학에서 가장 경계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기운의 막힘이에요. 기운의 막힘. 이 기운이 막힘을 아주 경계해요. 기운이 막히면 병이 생겨요. 물이 고이면 썩듯이 기운이 고이면 문제가 생겨요. 돈도 마찬가지예요. 돈은 이 흐름 속에 있을 때 가치가 있는 거지, 억지로 그걸 막 움켜쥐고 어떻게 해보려고 하면은 어, 막히게 돼요. 불안해져요. 내가 가진 그것을 잃어버릴까 봐. 그렇죠? 막 이렇게 불안해서 잠도 잘 못. 그러면 흘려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돈을 흘려보내면 다시 돌아와요. 이 순환이에요. 순환 원칙이죠. 실제로 이제 한 팔십 대 할아버지께서 이제 상담을 한 적이 있는데, 어, 상당한 재산이 있으셨지만 이분은 너무 검소하셔서 생활비도 아껴 쓰시고 자식들한테도 아주 인색하셨어요. 자식들이 제 돈만 노린대. 한 푼도 난 줄 수가 없고. 음, 사주를 보니까 이제 그 재성이 강하게 있었는데 이 금이 과다해서 저 모든 것들을 움켜쥐고 있는 구조였어요. 어르신, 금이라는 것은 수렴의 기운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너무 과하면 경직되게 되어 있어요. 물도 꽁꽁 얼면은 흐르지 못하듯이 돈도 그렇게 꽉 쥐고 있으면 어, 돈줄이 막히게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면 다 풀어주란 말입니까? 이렇게 말씀. 아닙니다. 흐름을 만드십시오. 자식들에게 정기적으로 용돈을 주십시오. 적은 금액이라도 좋습니다. 그것이 흐름을 만드는 길입니다. 이래서 노년에 재테크는 항상 이 원리를 따르셔야 돼요. 즉 돈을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게 아니라 그 흐름을 관리하는 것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그게 구체적으로 그게 어, 무슨 방법일까요? 첫째, 자녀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조금 나눠 주십시오. 내가 죽고 나서 줄 바에는 살아있을 때 주십시오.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생전에 증여를 하는 것은 상속세도 절약되고 자식도 기뻐하고 당신 마음도 편합니다. 물론 여기에서 내 노후가 노후 생활을 하기에 충분치 않는 재산을 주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어, 내가 어, 재물이라는 것이 내가 죽고 날, 나도 남을 만큼의 재물의 여유가 있는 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회에 기부하십시오. 적은 금액이라도 좋습니다. 정기 기부를 시작하십시오. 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돈이 이렇게 흘러나가면서 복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는 자신의 배움을 확장하는 데 쓰십시오. 책도 사시고 강의도 들으시고 여행도 다니시고 자신에게 투자하십시오. 이것도 돈의 흐름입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한 칠십 대 할머니가 매달 이제 수입이 십 퍼센트를 불우이 돕게 쓰셨어요. 근데 선생님 참 신기하게도 기부를 하고 나니까 마음이 참 편해졌어요. 오히려, 어, 돈이 더 모이는 것 같아요. 그것이 바로, 어, 이 돈의, 어, 순환이에요. 흐름의 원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노년의 부라는 것은 돈이 아니라, 어, 이렇게, 어, 평안으로 내가 노후가 평안하게, 어, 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평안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명리학에서 말하는 진짜 부자란 것은 기운이 고요하고 마음이 이렇게 흐르는 사람을 뜻하는 거예요. 통장에 십억이 있어도 밤에 잠 못 자는 사람이 있고요. 통장에 일억밖에 없지만 마음이 평안한 사람이 있어요. 누가 더 부자일까요? 답은 명확하죠. 돈은 당신의 기운을 따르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이 강의를 통해서 가장 전하고 싶었던 내용은 이거예요. 돈은 결국 당신의 기운을 따른다. 기운이 막히면 돈도 막히고 마음이 열리면 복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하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아, 돈이 좀 부족해 더 있었으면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이제는 생각을 바꿔보십시오. 내가 가진 것으로 충분하다. 이 한마디가 당신의 재운을 바꿔요. 그래서 이제는 노년에는 지키기보다는, 벌기보다는 지키시고 나누시고 편안히 사는 지혜가 필요한 때라는 의미예요. 젊을 때는 채우는 것이 목표였다면 지금은 비우는 것이 목표입니다. 짐을 내려놓을수록 가벼워지고요. 집착을 내려놓을수록 자유로워져요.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해보십시오. 이제 통장을 정리하시고 쓰지 않는 계좌는 정리하시고 일단은 간단하게 만드시고, 두 번째는 정기적 기부나 나눔을 시작해 보십시오. 아주 작은 금액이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자식들과 재산에 대해서 솔직하게 대화를 하시고, 이건 이렇게 할 거고 저건 저렇게 할 거야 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하세요. 제가 아주 존경하는 대선배 어르신이 계셨어요. 이분이 구십 세까지 사셨어요. 근데 마지막 십 년은 굉장히 평화로우셨어요. 어느 날 제가 여쭤봤어요. 어르신, 비결이 뭡니까? 그랬더니 돈은 쓸 만큼 있으면 돼. 많이 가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편한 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나는 나이 칠십이 넘어서 깨달았어. 돈을 쥐고 있는 게 아니라 돈이 나를 통해서 흐르게 하는 게 복이라는 걸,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당신의 사주 속의 재성이 오늘도 맑게 순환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물은 축복입니다. 그렇지만 그 축복이 짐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가볍게 가지시고 기쁘게 나누시고 평안하게 지키시는 것, 그것이 명리학이 말하는 노년의 재테크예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돈 걱정 없이 마음이 편안하게 흘러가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명언을 한마디만 하고 가겠습니다. 재물을 많이 가진 사람이 부자가 아니라 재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 진짜 부자입니다. 김문식이었습니다.